주식하고 싶으시다면 그냥 여기 쓰세요. 안녕하세요. 직장인투자자A입니다. 제 채널에 주린이 구독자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막 투자를 시작하신 또는 시작하시려고 하는 주린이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 일. 증권사가 하는 일, 이. 가장 많이 쓰는 증권사 탑 오, 삼. 증권사 비교 기준에는 뭐가 있을까? 사. 각 증권사의 이벤트 혜택들 비교입니다. 주린이 분들도 아마 증권사 이름을 하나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키움증권, 대신증권, 삼성증권 등 많은 증권사들이 있죠. 그런데 증권사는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 회사일까요? 증권사란 주식을 나 대신 사고 팔아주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해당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라는 곳에서 주식을 거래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 개인이 거래소에 직접 모여 증권을 거래하면 엄청난 혼란을 초래하겠죠. 이때 투자자들의 주문을 순서에 따라 거래소로 전달하고 주문을 접수한 거래소는 매매를 체결시키고 체결 결과를 증권회사에 통보합니다. 그리고 증권회사는 거래소로부터 통보받은 결과를 개인 투자자에게 보고함으로써 개인 투자자는 원하던 주식을 사고팔게 되는 것이죠. 즉, 직접 거래소에서 매매를 원하는 사람을 찾아다니지 않아도 집에서 컴퓨터 또는 모바일로 쉽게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가로 투자자는 증권사에 수수료를 지불하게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쓰시는 증권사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키움증권, 이 위는 미래에셋대우, 삼 위는 삼성증권, 사 위는 케이비증권, 오 위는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위탁매매 수수료 기준이고요. 사실상 키움증권과 미래에셋대우를 제외한 증권사들은 비슷한 수준입니다. 참고로 키움증권의 성공 비결은 지난 이천십일 년 업계 최저 수수료를 부과하면서 개인 고객을 모았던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참고로 많은 분들이 처음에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증권사별로 살 수 있는 상품의 종류가 다를까인데요. 답은 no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벽히 no는 아니지만 증권사에서 특별히 만든 상품이 아닌 이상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증권사를 비교하는 기준에는 크게 화면에 보이는 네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수수료, 이. 유아이 유엑스 편의성, 삼. 특수한 기능, 사. 기타 금전적 혜택인데요. 참고로 삼. 특수한 기능은 예를 들어 신한금융투자의 소수점 투자 기능 같은 것을 말합니다. 이 기능은 한 주가 너무 비싼 해외 주식을 영 점 몇 주로 쪼개서 매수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한 주에 백만 원인 주식을 영 점 일 주만 십만 원에 살 수 있는 것이죠. 소액 투자자나 짜투리 금액 투자에 유리합니다.
그런데 이런 특수한 목적을 제외하면 사실 저는 일. 수수료가 저렴하고 사. 금전적 혜택을 제공하는 증권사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왕 증권사 선택하는 거 돈 더 벌게 해주는 증권사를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수수료의 경우 국내 주식은 매수 매도 시 수수료만 내면 되지만 해외 주식은 그 외에 환전 수수료도 내게 됩니다. 요즘 국내 주식 같은 경우 증권사 간 수수료 경쟁으로 이미 수수료가 대부분 비슷하게 영 점 영일오 퍼센트 정도인데요. 해외 주식 수수료는 증권사별로 아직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해외 주식 인기가 날로 높아지면서 증권사들은 이벤트 등으로 우대 수수료를 제공하는 중입니다. 왜 이벤트 혜택이 중요한지 아시겠나요? 국내 주식도 국내 주식이지만 추후 미국 주식 등 해외 주식을 하게 되실 때 여러분의 수익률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치는 수수료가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증권사는 여러 개를 이용해도 아무런 불이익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 꼭 하나를 신중하게 선택해야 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증권사들이 괜찮은 수수료나 현금 지급 등의 이벤트를 할 때마다 해당 증권사에 가입해 혜택을 받아놓는 것이 솔직히 현실적으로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주식 초보에서 고수가 되어 가실수록 이러한 혜택뿐 아니라 포트폴리오 구분 등의 목적으로도 여러 증권사에 가입해 놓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각 증권사들은 주식을 처음 접하는 주린이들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을 정해두고 현금 증정, 위탁 수수료 할인 등의 금전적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육일 오늘을 기준으로 탑 오 증권사들의 혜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등 키움증권은 역시 다양한 이벤트들을 진행 중입니다. 이 중 주린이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이벤트만 추려보겠습니다. 먼저 최대 사만 원 증정 이벤트인데요. 오월 이십팔일까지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한 고객에 한해 일만 원 이상 국내 주식 거래 시 현금 일만 원, 백만 원 이상 국내 주식 거래 시 현금 삼만 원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올해 중 해외 주식 비대면 계좌를 개설한 고객에게 해외 주식 수수료 영 점 일 퍼센트와 환율 우대 구십오 퍼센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기간 내에 한 번이라도 실제 거래가 일어나면 이벤트 기간도 일 년 자동 연장된다고 하네요. 해외 주식 하실 분들께는 좋은 선택지일 것으로 보입니다. 또 미국 주식 미거래 고객 또는 삼 개월 이상 거래하지 않은 고객들을 대상으로 이벤트 신청 시 사십 달러를 입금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증권사는 미래에셋 대우입니다. 키움증권과는 다르게 현금보다는 상품권 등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해외 주식을 이미 하고 계신 분들께서 미래에셋 대우의 계좌로 주식을 옮겼을 때 천만 원당 이만 원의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을 증정하고요. 다음으로 유월 오일까지 이티에프를 십 주 이상 거래한 고객 선착순 오백 명에게 스타벅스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타 증권사에 비해 이벤트는 많이 아쉬운 모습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신규 및 휴면 고객이 비대면 계좌를 개설하면 저렴한 주식 우대 수수료를 평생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 타 증권사에서 보유하고 있던 주식을 옮기고 거래하면 금액에 따라 최대 오백만 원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참고로 일천만 원을 입고하면 일만 원을 주는 꼴입니다. 다음은 케이비증권인데요. 앞 사례와 유사하게 위탁수수료 혜택과 기보유 주식의 입고 시 현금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위탁수수료는 꽤 저렴한 편인 것으로 보이는데 참고로 해외 주식은 제외한 국내 주식에만 해당됩니다. 타사 대체 입고 이벤트의 경우 약 삼천만 원당 이 점 오만 원의 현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이 증권사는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가 무려 한 개입니다. 유일한 이벤트는 농협의 대표 펀드를 오백만 원 이상 가입하고 유월 삼십일까지 유지한 고객 중에 선착순 천 명에게만 농촌사랑 모바일 상품권 오천 원권을 주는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별로 집중하지 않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증권사들과 굉장히 대조되는 모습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추천은 바로 키움증권이었는데요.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확실히 왜 압도적 일 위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유동성도 풍부할 뿐만 아니라 국내 주식을 하든 해외 주식을 하든 여러모로 혜택이 참 많은 증권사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키움증권에서 어떠한 광고 제의도 받지 않았으며 순수하게 주관적인 추천 순위를 말씀드리는 것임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두 가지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체로 비슷한 이벤트가 반복되거나 기간이 연장되는 경우도 많으니 기간을 놓쳤다고 너무 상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본격적으로 증권사에 가입하시기 전엔 직접 증권사 공식 웹사이트에 진행 중인 이벤트란을 확인하셔서 이벤트 기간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란에 각 증권사의 진행 중 이벤트란 링크를 달아놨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